자, 익투스 첫 리그전 시작합니다. 개막전. 네온 대 블랙, 블랙 대 네온 경기 진행됩니다.
형 다리 어떻게 인대가 결혼하고 염증이 생기고.
자, 네온볼로 시작합니다.
어, 많이 뛰어서 그래. 안 다치게 잘해, 안 다치게. 허리 허리 조심하고.
네. 항상 다치면 안 돼. 재밌게 해야지. 얼굴 찌푸리고 부상당하면 최악이야. 자, 이경원.
I won.
어, 박민준의 오늘 뭐 시작이 좋습니다.
어, 머리 스타일이 아주 멋진데?
아, hell no.
에이, 어, 김재원 오늘 컨디션 좋아요. 어, 둘 다, 양팀 다 첫 야투를 성공하면서 시작합니다. 오, 민규.
하나 더? 야, 나왔죠?
어, 야 나왔는데. 자, 미나요. 뱅크 이지. 오. 어, 네온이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모든, 모든 possession을 다 득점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Good D! 아웃!
아! 어, 파울. 아, 이건 파울 맞습니다.
아,
뒤치기 당했어요. 자, two shot, two shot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 에어 볼 둘 다 할 거라 가지고.
Two shot. 짧아요. 아, 짧아요. 긴장했나요? 지금 이경원 선수가 뭐라고 겐세이 넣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 구 성공. 자, one possession.
사람도 별로 없네요.
이거 형팀 아니에요?
우리 화이트.
아. 애원!
아, 사이드예요. 슛을 안 던졌어요. <laughs> 사이드. 자, 팀 파울이 있, 있기 때문에 파울도 잘 적당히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요. 어, 그냥 집어챘어요. 어허! 어우.
어, 동서가 지금
어, 박민준이 <laughs> 득달같이 쫓아왔는데, 어, 개의치 않고.
어, 동서 좋아요.
아, 블랙은 지금 쓰리 투수네요, 수비가.
어, 그래도 좋아.
근데
자, 송민규 삼 점!
아, 커요, 커요. 박시영 선수가 애써 봤는데 아직은 스킬적인 면에서 박민준이 한 수입니다. 자, 자유투 넣어야죠.
Wow.
자, 삼 점 플레이 완성합니다.
Oh, my team.
어, nice 패스.
어, 빗발에.
오, 최영원. 용원이가 칠십 맞지? 맞아. 어. 어, 용원이가 잘해.
아, 영원이도 오늘 안 웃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 킬러
자, 리턴. Nothing, nothing.
패스 빨리 와야 돼. 패스.
Nothing이에요.
덩커, 덩커.
Nice 패스. 어, 최용원! 어, 블랙은 지금, 어, 최용원 엠브이피 레이스예요. 똥 다 치워줍니다.
어, 안 써요?
어, 안 싸요. 십 초. 자, 이제 슬슬 전개해야죠. 이경원 삼 점! 코너 삼 점 깔끔합니다. 아유, 화살 한번 쐈어요.
Right, right, right. Did it. Hey, Lock up, bitch.
심판콜 파울, 파울. 자, 파울 블랙 사이드입니다. 자, 심판콜 블랙 사이드. 네, 파울입니다. 어, fadeaway! 오, 어, 경기가, 어, 경기 흥미진진하네요. 득점도 많이 나오고. 와, 이건 clean, 이건 clean이야. 와, 이거는 공중에서 찍었습니다.
사이드. 이렇게 걸어.
Nice. 스크린, 김재원.
덩커, 덩커, 덩커. 아, 좀 기다려도 되는데.
아, 밉니다, 밉니다. 이 악물고 가요. And one! 어, 어, 송민규 선수가, 어, 두 번 블락당하고 지금 한번 and one 뜯어냅니다. 좋아요. 네온.
다들 지금 뭐 엔비에이 뛰는 거 같아.
어, 네온에서는 송민규가 에너자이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어, 삼 점 플레이 깔끔합니다.
Mid, mid, 흘러.
에이.
그래도 good ball, good ball.
오, 오, 오펜스 땄어요.
김재현 삼 점! 와, 최용원. 어, 최용원 선수가 잘 싸워줬는데, 어, 네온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십오 대 십이, 삼 점 차, 경기 이 분 남았습니다. 자, 지공 상황에서는 네온이 좋은 것 같아요. 코너, 아, 코너 안 봐주고 다시 top으로. 다시 코너, 이경원! 아, 요 정도는 뭐. 어, 헤지! 헤지! 아, 파울로 끊으라고 오더가 떨어졌는데. 송민규 삼 점! 와, 와, 송민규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 점수가 엄청 많이 나요. 십팔 대 십사.
오늘 왜 이래?
자, middle jumper. 어, 네온이, 이거, 아이고, 턴오버. 아, 맞습니다. 자, 블랙, 블랙 쿼터 마무리 잘해야 돼요.
와, 아, 용원이 못 넣었어요.
어, putback, 어, two shot.
야, 용원이 세다.
아, 용원이 세.
능력이 안 되네.
자. 아, <laughs> 아이, 아, 최용원 선수 지금 삼 구 던져서 한 개 넣었습니다. 자유투가 중요해요. 아, 그래도 두 개 중에 하나는 꼬박꼬박 넣어주네요. 자, 십팔 대 십오. 삼 점 차로 네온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어우.
어, 벌 좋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 네온 오펜스, 오펜스 리바운드 좋습니다. 박민준 선수. 자, kick out, 서봉균, 이경원. 시간 없어요. 해야 돼요, 이제. 어, nothing, nothing. Nothing입니다. 어, 십팔 대 십칠. 일 점 차, one shot 해야죠.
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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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어, 맞아, 맞아, 맞아. 해도 돼.
And one.
아, two shot.
이거 시간 이상해.
자, 이 점 일 초 남았습니다. 야, 점수 진짜 많이 난 거야.
심판 보는 건 좋은데 일관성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불러주는 콜이 맞는 콜이라고 생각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이거 왜냐면 우리 다 전문 심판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런 거 없어.
어, 어.
그냥 똑같이 불어.
그냥 믿고 해야 돼.
야, 포콜, 포콜, 포콜.
와!
야, 재현아, 이거 너무 불편하다.
심판이 전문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인정하고 납득하고 해야 돼. 어, 어.